자, 오늘은 족발에 김밥, 부추무침, 막걸리! 에이비엔은 다시 신청했어요, 회계사한테.
백오십 불?
네. Letter를 써야 되는데. 에이티오에 letter 써서 보내면 뭐 받고 뭐 delay 될 수도 있어. 인스타 비즈니스 계정 오늘부터 시작한 거야?
아니, 근데 뭐 비즈니스 계정은 아니지 뭐.
비즈니스 계정이지. 브랜드 계정.
그냥 애들 옷 쪽으로 다시 팔까 생각 중이야.
다시 팔지 말고 두 개 다 운영을 해. 어디서 터질지 모르는 거야. 꾸준함 속에 답이 있는 거야. 인스타든 ebay든 ebay든 아마존이든 인스타는 계속 병행이야. 계속 올라가는 거야. 그냥 하루에 세 개든 다섯 개든 꾸준한 컨셉으로. 또 어느 정도 팔로워 모으면 그때 이제 정리된 카테고리를 홈페이지 하나 만들 거야. 그리고 그 인스타로 링크를 걸어서 그쪽으로 유입을 하는 거지. 구매 대행만 해서도 안 되고 수입만 해서도 안 되고 같이 해야 돼.
응, 응,
같이. 일단은 지금 local 구매 대행부터 시작하고 수입 구매 대행 이제 비행기 풀리면 이제 시작해야지. 중국, 한국, 미국, 유럽. 이제 니는 유럽 쪽 샵들을 보는 안목이 있으니까 그쪽 노리라고. 어제 그 보여준 그 애들, 애들 그 놀이기구 주방 도구 오백 불?
응, 응.
근데 엄청 팔리는 거 아니야. 그럼 걔한테 접근할 수 있지. <clears throat> 나 호주 seller인데.
물건을 wholesale 주문을 받아서 생산해서 wholesaler들한테, retailer들한테 뿌리고 판매 오픈해서 짱 팔고 끝나.
그건 한, 한, 한 사이트가 그렇게 한다며.
아니, 다.
다 그렇게 한다고?
그 러시아 그 교구 사이트는 자기네 own shop이 없고 retailer들한테 wholesale만 해. 막 이런 식으로 나와. 자기네 샵이 없어. 근데 retailer들은 세계에 있어.
이건 뭐야? <clears throat> 특이하다.
나무 장난감들이야. 근데 다 되게 비싸. 핸드메이드. 내가 그거를 그 주방놀이를 먼저 봤잖아. 그 라투, 라투비아였는데, 라투비아의 그 주방놀이를 보고, 거기에 세팅이 같이 된 예쁜 그 주방놀이 세- 세트들 있잖아.
음.
그러니까 그건 또 대, 대, 대부분 여기야. 러시아야.
아, 그렇게 사람들이 사서 인스타 올린 거야?
어, 근데 그게 되게 잘 어울리면 되게 예뻐. 그거 뭐, our retailer 하고 떠.
아, 그러면 얘한테 메일 보내 그냥. 나, 얘, 내가 볼 땐, 응? 얘네, 얘네 retailer의 기준이 없어.
호주, 호주가 이만큼이야.
애매해. 애들은 어디서 팔아?
자기네, 그러니까 이게 our retailer라고 뜬 게 다 온라인 몰이야. 다 각 온라인 몰들.
그럼 그거야. 지금 만약에 엄, 누가 이걸 봤어. 난 두 개 다 사고 싶어. 어?
응.
그렇게 구성이 돼 있으면. 하나는 러시아고 하나는 어디라고? 프랑스?
아, 옷은 유럽. 응.
그럼 그 브랜드, 브랜드 인스타 계정에 두 개 정보를 같이 퍼와서 나중에는 구매된 우리 링크로 달아야지.
사우스 코리아는 한 군데. 응.
사람들이 니처럼 그렇게 안 찾아봐. 어? 그 찾아보는 사람도 있겠지.
그럼 걔는 러시아에 주문하고 이렇게 주문하지만 만약에 사람들이 풀세트를 사고 싶어. 정말 뭐, 응? 비싸지만 사, 사, 살 사람이 있다는 거 아니야. 그러면 한국에서 누가 주문했어. 그럼 한국 배송대행지로 쟤한테 주문하고 얘한테 주문해서 어? 묶음 배송으로 A라는 고객한테 쏴주세요 하는 거지. 오만 원이 됐든 십만 원이 됐든 수수료를 받고. 아니 애들 장난감에 오십만 원짜리도 산다는데 어? 그거를 우리가 주문을 해주고 합배송으로 보내준다는데 어? 그게 하나의 방법이지.
호주는 인구도 없는데 매장 수는 왜 이렇게 제일 많아? 내가 생각하는 컨셉의 쇼핑몰도 있더라고요.
뭐,
어떤 애들이 이걸 갖다 팔아? 했더니 내가 생각한 컨셉으로 이런 식으로 어?
음, 많이 팔아?
옷도 팔고 플레이 타임 해가지고 장난감도 있고 bedding도 있고 deco도 있고 뭐 얘네는 다 들여와서 파는 거지.
음, 음,
그러니까 옷은 그냥 내가 생각한 그 브랜드는 없었어. 근데 그 라탄도 팔고 라탄은 지네 이건 자기네 제작이더라.
음, 음,
자기네가 인도네시아 소싱해서 브랜드 광고하는 거고 나머지 뭐 플레이 타임에 있는 뭐 이런 장난감 약간 우드우드한 분위기.
음, 음, 음. 음. 아, 그러니까 얘네가 있다고 얘네 있네, 우리 남 하면 안 되겠네 이런 생각하면 안 된다니까. 이런 애들이 백 개든 천 개든 있어도 상관없어. 응?
음,
소싱하고 마케팅하기 나름이야 뭐든. 응?
음,
그럼 걔를 컨셉으로 하던가. 그게 이제 이렇게 근데 내가 말하는 거는 다 사입으로 하면 리스크가 있다고요. 응? 이게 확실한 거는 사입으로 하고, 어? 애매한 거는 구매 대행을 병행을 해서 해야 된다고 얘기하는 거지. 그거 만약에 해외에서 오는 걸 뻔히 알고 있어. 그러면 그 바이어들은 기다리지. 이 주건 삼 주건.
음.
어? 정말 급하지 않는 이상. 그리고 애들 장난감이 뭐 급해. 이쁘고 우리도 몇 번 해외에서 사봤지만 뭐 삼 주건 사 주건 기다리잖아. 구매를 해놓고. 우리가 구매 대행을 한들 걔네가 직접 보내는 거랑 하루 이틀 차이야. 하루 이틀.
어, 장비빨.
어?
처음 시작은 장비빨의 업그레이드.
내가 이, 응? 요새 뭘 사면서 행복했던 적이 없었거든?
음,
조립 피씨를 맞추면서 행복감을 느꼈어.
음. 왜?
너무 뿌듯했어.
왜?
아이맥보다 이천 배 싸다는 거에 대해서. <laughs>
제일 많이 판 게 시계, 커튼이었나? 시계였나?
커튼. 이게 어카운트 메뉴야. 이 나중에 아이디 만들어서 들어가 봐. 그러면 난 지금 이 business name 넣었고 이메일 주소 넣었고 그다음에 내 그 비즈니스 계좌, 어? 거기 링크했고 페이팔 계좌 링크했어.
음,
네가 ABN 나오면 은행이랑 ABN 비즈니스 계좌를 만들어야 돼. 그러면 이 seller, eBay seller 페이지에서 걔를 다 링크 시켜야 돼.
음, 음,
그러면 seller dashboard 들어가면 아무것도 없어 지금. Start selling, 그지? 첫 페이지.
음,
이베이는 잘 돼 있어. 여기 뭐 유피씨, 아이에스비 뭐 이런 거 있잖아.
음,
이건 없어. 이거 있는 데가 있거든? 그건 없어. 그냥 없으면 browse category 이렇게 눌러 바로.
음, 음, 음,
Create template. 응? 얘네 쭉 있어. 이렇게. 뭘 팔 거냐. 지금 뭐야. 예를 들면 뭐야. 커튼? Home and decor.
Is there a
음.
카테고리를 먼저 설정해서 들어가는 거야.
place with sun all year round
여기.
홈앤가든이네. 홈앤가든 요즘에 거기 어, 밑에서 해가지고.
and pina coladas
좀 타이틀을 정해야 돼. 타이틀 그대로
근데 그걸 그대로 쳐도 된다고?
좀 바꿔줘야지. 그러니까 그대로 치는 것보다, 그러니까 우리가 고객 입장에서 어? 그 커튼을 사고 싶어. 어? 그러면 뭐, 그 이게 똑같은 상품을 올려도 seller마다 그 키워드, 키워드를 차별화해서 따로 파는 거야. 응?
십 불짜리였지?
이거였나?
이거 어쨌든 어. Sheer L I L L ikea net curtain.
자, 원래 listing할 때 기본은 W부터 타이틀, 어?
음.
그리고 이걸 아키아를 나중에 넣어도 돼.
그게 보, 보여지는 판매 상품명?
응, 맞아.
아니야?
여기 추가를 해도 돼. 삼십일 글자 더 넣을 수 있어. 또 추가할 수 있어, 또.
그럼 여기 그 디테일 있잖아. Sheer sheer fabric. 음, 그, 어.
이거? 이거 무슨 말이야?
Sheer curtain. 어, 약간 비치는.
또.
아니, sheer transparent. 어, 그 앞에 그것만 딱 sheer transparent 두 단어만.
오케이. 이게 우리 여기서 차별화를 둔 거야. 어?
그게 뭐 차별화야?
이렇게 추가하는 거 자체가 차별화야. 누가 sheer 커튼 하면 이렇게 뜨는 거지.
Sheer curtain 해도 뜬다고?
쓸 수 있지. Condition, brand new, photo.
응.
아우, 잘 해놨네. 이거 정리를 해야 돼.
오케이.
어? 날짜마다 기록을 해놓자고.
응. 그럼 같은 종류 거를 여러 개 올리는 게 낫지 않을까?
그래. 나는 커튼만 올려, 그래.
리뷰가 제일 많은 거. 그 얼마에 팔 거예요? One pair가 십 불이니 two pair에 얼마 막 이렇게 팔아야 돼요?
listing이 두 개 생기잖아.
음,
그러면 내가 많이 팔고 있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야.
음.
응?
Shipping비를.
shipping비 구 점 구오. 그게 좋아.
음,
원래 내 생각이야. 구 점 구오에 십사 점 구오 express flat rate로.
음, 음, 음,
아니, 반품 들어오잖아? 그 eBay에서 full, full refund를 해줘야 돼, 경우에 따라서. 근데 이제 고객 변심으로 자기가 애초에 고객들이 내 방이랑 안 어울려서 변심해서 나 반품할래 이런 경우는 제품 하자가 있으면 shipping비까지 full refund.
음, 음.
제품 하자 없으면 내 고객 단순 변심이야. 어? 그럼 shipping비를 빼고 우리가 반, 환불을 해줘도 된다는 거야. 다른 seller 어떻게 올리는지 보자. 얘 봐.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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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똑같은 seller인데 얘는 지금 이 하나 가지고 몇 개 올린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오, 여섯 개, 뭐, 하나, 열 개.
여덟 개 올렸어. 얘는 다른 애 갖고.
Ten pair 있어.
어?
음, 근데 얼마에 팔아? 이십육 점 일사? Free for postage 녹아져 있네? 음, 다 free postage야? 아, 별게 있는 postage 포함된 거 아닌 거 막 있네?
다양하게. 얘는 window door라는 말을 썼네. 어?
음.
나름 차별화를 둔 거야. 진짜 잘 팔린다. 이백이십 개 팔렸어. 이거 얼마야?
그 십 불짜리잖아.
십 불짜리잖아 지금.
응, 릴. 어. 그때 그 이거 본 거 아니야? 와, 이거 어떻게 이백 몇 개 팔렸냐? 막 이러면서.